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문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옛날부터 집안끼리 서로 으르렁거리며 원수처럼 지내는 가정이 있습니다. 한 가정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그저 베풀기만 했는데 한없이 좋은 일만 했는데 돌아온 건 배신이었고 죽음이었어요. 그 아버지가 화병에 걸려 죽게 되었을 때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유언을 합니다. 아들아, 나 죽거든 내 원수를 갚아다오. 이 아들은 그때부터 가슴에 칼을 간 거예요. 이제나 저제나 기회가 올까. 그런데 세월이 흐를수록 원수의 가정은 상대적으로 부유해지고 갈수록 흥하는 거예요. 반대로 이 사람 가정은 점점 어려워지고 바닥 인생을 헤매는 겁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중생을 했습니다. 신학교에 가서 목사가 됐어요. 그런데 참으로 얄궂게도 그 원수의 가정이 자기 교회에 출석하는 거예요. 성경엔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용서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가정 그 식구를 만나면 마치 이십오 시의 웃음을 웃는 겁니다. 목사의 입장에서 보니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그 원수가 내 교인이 되어서 와 있는 거예요. 이걸 물리칠 수도 없고 하나님 말씀 따르자니 마지못해 손을 내밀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과거 아버지가 당하고 집안이 당했던 굴욕적인 사건만큼은 결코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강단에서 메시지를 전합니다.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 큰 벌 받는다. 이 말할 땐 참으로 신났죠. 그렇다면 그게 정말 회개하라고 외치는 말씀입니까? 아니잖아요. 회개는 하되 철두철미하게 회개하는 게 아니라 한 구석에 죄 짓고 있다가 너희들 폭삭망해라. 이런 마음이 한 구석에 있는 겁니다.
아마 이게 요나의 심정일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요나서가 삼 장에서 끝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얼마나 멋진 해피엔딩입니까? 자, 불순종한 요나가 하나님께 돌아왔죠? 니느웨 백성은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 운동을 일으켜 모두 구원받았죠? 경사 중에 경사입니다. 이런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영광 중에 영광인 거예요. 이렇게 요나서가 마감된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사 장에 와서 그 분위기가 갑자기 달라져요. 일 절 시작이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무언가 잘못돼도 아주 잘못돼 가고 있다는 겁니다. 시체말로 하나님만 좋으면 되느냐? 나도 좋아야 한다는 거예요. 내게도 좀 콩고물이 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도대체 요나의 불만이라는 게 뭡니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외칠 땐 마치 물불 가리지 않는 맹수와도 같았어요. 아무도 그를 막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건 그만큼 명분이 있는 말이었어요. 너희들 하나님 말 듣지 않으면 다 죽는다. 자, 이 말 자체는 아주 순수합니다. 정말로 그렇게 되길 원했어요. 원수의 나라 니느웨 백성이 모두 죽길 바랬어요. 요나의 본 심정은 니느웨 백성이 다 심판받아 죽는 거지 회개하고 구원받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말 외치라고 강권 역사하셔서 마지못해서 한 겁니다. 바닷물 속에 던져 물고기 뱃속에서 고생하던 일 어찌 있겠습니까? 사흘 동안 그 큰 물고기 뱃속에서 죽을 고비 넘기며 할 수 없어서 한 거예요. 진짜로 내 마음에 기쁨이 있어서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민족적인 감정이에요. 참으로 회개 역사가 일어나야 할 민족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그 못되고 잔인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쉽게 회개하고 용서를 받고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좋아서 히히 낙낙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보니 너무나 열불이 뻗친 거예요. 망하라는 민족은 오히려 더 잘되고 정작 이스라엘에선 이런 회개 운동이 일어난 지 참으로 오래였습니다. 요나요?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 아니에요. 계산 분명해요. 이리 재보고 저리 재보고 해볼 거 다 해봤습니다. 하나님 입장, 내 입장, 하나님 입장, 내 민족 입장 계산 다 해봤어요. 참으로 안타까운 건 이스라엘 민족은 이보다 더한 말씀을 듣고서도 회개운동은커녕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니느웨의 무지막지한 죄인들은 요나의 한 번의 설교에 그만 고꾸라지고 만 거예요. 그러니 요나석이 뒤틀릴 수밖에. 뭡니까 하나님? 도대체 이러실 수 있는 겁니까?
요나는 하나님께 대들었지요. 하나님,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우려했던 상황이 바로 이거 아닙니까? 이런 악독한 자들이 이렇게 쉽게 회개하고 용서받아도 되는 겁니까? 이런 자들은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이런 회개의 역사는 이스라엘에서나 일어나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정말 구원받아야 할 백성은 우리 아닙니까? 설사 이방인에게 은혜를 주시더라도 이스라엘에게 먼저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신 다음 남은 찌꺼기를 주셔야지 이게 뭡니까? 결국엔 죽 서서 남 좋은 일만 시키지 않았습니까? 분통이 터지는 거예요. 이게 뭐냐? 바로 요 나의 생각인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몇 가지 문제를 제기해 봅니다. 첫째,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성내는 게 과연 합당한 일이냐 하는 거예요. 선교란 소명감 갖고 사랑 갖고 하는 거예요. 개인의 욕심, 사심이 섞임 없이 아주 순수해야 합니다. 정말로 백 퍼센트 순수하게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그런 게 가능할까요? 그런 사람 몇 있습니까? 소문난 어린이 전문 병원이 있어요. 이 병원에만 가면 어린아이들이 치료 잘 받고 고분고분하게 말 잘 듣고 잘 낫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연구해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일하는 간호사들의 태도가 다른 병원과는 달랐습니다. 항상 웃음 지으며 상냥하고 친절한 목소리로 얘기하고 사랑의 스킨십으로 어루만져주고 칭찬해주고 돌봐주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인근 병원 원장님이 간호사들을 불러 모으는 호통을 쳤습니다. 저 병원이 저렇게 잘 되는 건 바로 스킨십에 있다. 우리 애들 좀 잘 주물러줘라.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병원은 그렇게 해주는데도 변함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속에는 사랑이 하나도 없으면서 사랑하는 척하는 거예요. 애가 울 때 물론 쓰다듬죠. 달래죠. 그런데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아이고 이놈아, 그만 울고 빨리 나라. 쥐어박는 거예요. 이러면서 쓰다듬으면 뭐합니까? 소리만 터지르는 거죠. 이렇게 꼭 같은 행동이지만 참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요나에게 그러시는 거예요. 너 왜 성내니? 네가 사랑 갖고 소명 갖고 일했다면 하나도 화낼 일 없을 텐데 왜 결과가 마땅치 않느냐? 내 마음대로 모든 게 되지 않았다고 서운하냐? 네가 백 퍼센트 순수한 마음으로 그 영혼을 사랑했다면 과연 내가 그럴 수 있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는 요나야, 너는 네 할 일 다 했으면 됐지. 왜 내 영역, 하나님의 영역까지 침범해서 고민하고 분노하느냐는 거예요. 한번 냉정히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요나가 능력이 있어서 니느웨 백성을 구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도망자였어요. 뒷꽁무니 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 목덜미를 쥐고 억지로 끌고 와서 강압적으로 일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어요. 자기는 그저 도구로 사용됐을 뿐입니다. 그러면 잠자코 그 결과까지도 지켜볼 일이지 네가 가타부터 할 일이 뭐가 있겠느냐. 너는 네 할 일만 다 했으면 그거로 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까지 침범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무엇이든지 일을 하면 내게 돌아올 이익부터 따집니다. 요걸 기회주의라 그래요. 내게 이익이 오면 하고 안 오면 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머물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요나의 불만은 이런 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지 않는 것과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는 건 서로 상관없는 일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지 않는 건 자기들이 회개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고 자기들이 교만해서 안 하는 거지, 니느웨 사람들이 이스라엘 몫의 은혜를 빼앗아가서 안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사람이 자기 민족이나 자기 가족을 사랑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오히려 애정이 없다는 게 그게 이상한 일이죠. 그러나 그 애정이 지나친 나머지 그들의 잘못까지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는 건 죄인 거예요. A라는 교회와 B라는 교회가 있어요. B교회는 A교회에서 갈라져 나간 교회예요. 구태여 누가 잘했느냐, 잘잘못을 따진다면 B교회는 말썽꾸러기 집단이었어요. 근데 이 갈라져 나간 B교회가 더 잘 되는 거예요. 반면에 A교회는 점점 교세가 떨어져 갑니다. 그러면서 A교회 교인들이 스스로에게 묻는 거예요. 왜 B교회는 잘 되는데 우리 교회는 안 되느냐? 원인 분석을 해보니까 B교회는 자기 잘못을 회개하고 정말로 과거의 잘못을 계기로 해서 새로운 모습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었고, A교회는 한이 많았어요. 자꾸 그 이유가 뭔지 묻기만 할 뿐이지 행동으로 노력하는 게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내 할 일 하나도 안 하면서, 내 직분 하나도 못 감당하면서 남 잘 되는 것 보며 내 자신을 탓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건 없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하기 좋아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불공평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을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때론 고난이 일시적인 축복보다 더 나을 때가 있어요. 이보 전진을 위해서 일보 후퇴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저 조용히 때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셔야 할 일까지 내가 맡아서 고민하고 속끓이지 말라는 겁니다. 세 번째, 함부로 누구를 정죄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나 니느웨나 알고 보면 다 똑같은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누가 더 낫고 덜 낫고가 없어요. 죄는 큰 죄나 작은 죄나 그 비중은 똑같습니다. 모래알도 돌멩이도 큰 바위도 물속에 던지면 가라앉는 건 마찬가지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죠. 고로 이 세상에 너무 악해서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도 없고 너무 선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 없는 의인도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 행위나 선행의 대가로 받는 게 아닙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와 용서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에겐 잘못된 선입관이 있었어요. 잘못된 선민의식과 우월주의와 독선주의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잘 되어야 하고 축복받아야 되고 나머지들은, 이방인들은 그 찌꺼기를 받아도 그것마저도 감지덕지인 양 생각했습니다. 가끔 전도하다 보면요, 다른 종교를 믿는 분이 있어요. 남미 호랑이교, 불교, 유교 다 그들 나름대로 그 종교에 심취해서 잘 믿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어떻게 대합니까? 마치 이상한 사람처럼 대해요. 공공장소에서 승복 입은 분을 보면 자리를 피해 옮겨 앉습니다. 이야기하는 것조차 꺼려해요. 무슨 이상한 사람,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처럼 여깁니다. 이들과 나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너희들은 우상을 믿는 사람들이다. 나와 너와는 대화가 안 통한다. 이러면 복음의 길은 막히고 마는 겁니다. 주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은 너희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했습니다. 여기서 땅끝까지라 하면 바로 이들을 가리켜 하는 말이에요. 이들은 그동안 복음을 접할 기회가 없었어요. 부모를 통해서든지 아니면 어떤 환경을 통해서 그 종교를 지니고 있었던 겁니다.
어떤 분들을 보면요, 정말로 착하게 잘 삽니다. 법 없이도 사는 사람 많이 있어요. 비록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교회에 다니지 않는다 할지라도 교회 다니는 사람, 참된 신앙인 그 이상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실천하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가 그들을 감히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실제로 그 사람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는데. 요즘 신신학 가운데 타종교와의 대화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무조건 되고 타종교라 해서 적대시하고 무시하고 죄인시하지 말고 정말로 그들과 마음을 열고 진지하게 대화해 보라는 겁니다. 정말로 그 영혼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접근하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요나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게 바로 그 말씀입니다. 요나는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나음이니이다. 얼마나 속이 좁습니까? 원수의 나라가 반드시 멸망해야 하는데 글쎄 그들이 회개하고 잘 되는 거예요. 그는 자기의 생존의 가치, 목회 실천 가치를 원수의 멸망에 뒀습니다. 그래서 적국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백성들이 구원받는 걸 볼 때 더 이상 살 가치를 상실해버렸던 겁니다. 이 얼마나 유치한 가치관입니까? 여러분, 그 사람이 불교를 믿는다고 그 사람들 다 지옥 가야 합니까? 힌두교, 마호멧교, 심지어 샤머니즘을 믿는다 해서 그들이 다 구원의 기회를 잃은 사람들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단 한 사람의 죄인이라도 용서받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우리 한국 사람이 영어 원문으로 써서 베스트셀러가 된 소설이 있습니다. 이 소설이 출간된 당시 뉴욕타임스지는 이 작품은 도스토옙스키나 까뮈의 문학세계가 보여준 위대한 도덕적, 심리적 전통을 이어받은 매우 훌륭한 작품으로 남을 것이다. 이렇게 극찬한 바 있습니다. 이 작품은 벤허, 왕중왕, 코바디스처럼 종교적인 걸 소재로 쓴 겁니다. 이 책의 제목은 영어로 Martyr, 순교자이고 김은국 선생이라는 분이 썼습니다. 이 소설의 배경은 북한의 평양이고 육이오 당시의 얘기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한참 전쟁이 일어나서 국군이 평양을 점령하기 직전 평양에 있는 목사님 열네 명이 인민군에게 체포되어 열두 명은 처형당하고 두 명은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인민군이 후퇴하고 국군이 평양에 들어간 다음에 그 열두 명은 순교자라는 칭송과 함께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들의 장례식을 아주 거창하게 치러줬어요. 교회마다 이 순교자 열두 분을 높이 추앙하고 존경해 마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그분의 뒤를 따라서 바른 길 가야 한다 외쳤습니다. 그런데 살아남은 나머지 두 사람은 계속 추궁당하고 비방받아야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죽었는데 너희들 둘만은 어떻게 살아남았느냐? 너희들은 배신자다, 배교자다. 하지만 이 두 목사님은 일절 말이 없습니다. 다른 목사님들이 처형당하는 바로 그 현장에 있었는데도 그 당시가 어떠했는지 설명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그 열두 목사님을 처형한 인민군의 정소자라는 사람이 국군에 체포됐어요. 정소자는 시원하게 그때 그 상황을, 그 진상을 밝혔습니다. 공산당은 저들을 잡아놓고 협박을 하고 모진 고문을 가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열두 목사는 제발 목숨만 살려달라고 빌고 비굴하게 서로 모해하고 음해했다고 합니다. 그래, 너무도 비겁해서 그들을 아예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은 고문에 못 견뎌서 미쳐버렸습니다. 미친 사람이야 죽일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한 사람, 신목사라 하는 분만이 유일하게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며 맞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신앙과 용기에 감복해서 그분만은 살려줬다는 겁니다. 결국은 미쳤던 사람까지 합해서 두 사람만 살아남은 거예요. 하지만 미쳤던 사람은 정신이 없었으니까 어떻게 된 건지 하나도 모르고 오로지 신목사만이 모든 비밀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죽은 열두 사람은 순교자라는 이름으로 높이 존경받지만 살아남은 이 두 사람은 계속해서 배신자요 배교자란 억울한 누명을 쓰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목사는 아무런 말 없습니다. 도대체 누굴 위해서 비밀을 지키는 겁니까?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죄인의 처지로 교회에도 사표를 내고 다른 교회로 옮겨 다니면서 조용히 살아가는 신목사. 그러나 그는 힘있게 말씀을 외칩니다. 왜일까요? 모든 사람이 모른다 해도 하나님만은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그가 살아남은 이유요, 그가 비밀을 지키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그는 용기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소설은 이렇게 끝납니다.
저더러 이 소설의 부제목을 달라 한다면 요나야 무엇이 문제인가 하고 싶어요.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은 자기 지혜나 지식을 믿고 사는 사람이 있고 자기 감정에 지배를 받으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밖에 드러나 있는 걸 믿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사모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오해도 참을 수 있고 시련도 이길 수 있고 아픔도 견딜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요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져줍니다. 요나야, 무엇이 문제냐? 너는 처해진 환경 속에서 불평할 거냐? 아니면 그걸 극복하면서 기뻐하며 감사할 거냐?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용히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요나야, 정말로 네가 한 영혼을 사랑하느냐? 그럼 이기심을 버려라. 고집을 버리고 아집을 버리고 편견을 버려라. 너에게 잘하는 사람, 네 편, 네 가족, 네 교회 이것만 잘 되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잘 되어야 한다는 걸 알아야 한다. 우리 쓸데없이 내가 안 된다고, 내 형편이 어렵다고, 나에게 해가 미친다고 하나님께 원망하지 맙시다. 나보다 못한 사람이, 나보다 형편없는 죄인이 복받고 잘 된다고 불평하지도 맙시다. 그저 겸손히 내 할 일 충실히 하다 보면 반드시 선한 것이 있고 믿음의 열매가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